이거 진짜 찍어야겠다.
맛이 어떤가요? 한번 말해주세요. 걸어가면서 얘기합시다.
복숭아 맛이 미세하게 나요.
네.
빵 저도 있다. 빵 또 먹고 싶다.
<laughs> 먹자.
또 먹어?
저희는 지금 티켓팅을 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.
<laughs> 왜 이렇게 흔드는 거야?
이따 저기로 들어가면 돼요. 자, 갑시다. 조심하세요.
네. 저 신났어요.
와.
밤바다를 보며 먹을 거예요. 근데 스파게티 시켰는데 무슨 포크를 하나밖에 안 줘요.
우리 신혼부부인 줄 알아서.
우리 신혼부부, 아, 신혼부부는 하나 나눠 먹어야 돼?
어.
오케이. 물이 너무 따뜻해요, 진짜.
<laughs> 일로 와. 너무너무 따뜻한 물입니다.
미역 같아, 내 머리. 미역국 해줘.
<laughs> 우리가 탈 보트.